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전쟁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어서 마쳤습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세계의 시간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메인 제목을 가지고 몇 번에 걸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은 마지막 때 시간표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어, 나눌 것입니다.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놓은 천국이정표 책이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을 우리는 세계의 시간표 혹은 세계의 배꼽이라고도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 마지막 때 중심이 되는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어디까지 오셨나를 알 수 있는 그러한 나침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스라엘의 시간표는 칠십일 회를 기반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우리가 다룰 때는 칠십일 회를 벗어나서는 해석이 불가능할 정도로 어, 칠십일 회와 마지막 때 이스라엘 시간표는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또 어, 제 강의를 여러 번 이게 꾸준히 들어오신 분들은 어, 이렇게 반복되는 부분들을 어, 많이 보시게 될 것입니다. 어, 다니엘과 어, 이, 이 요한계시록을 다루다 보면 어, 이렇게 반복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다니엘을 다룰 때나 칠십일 회를 다룰 때나 어, 또 계시록을 다룰 때에도 나왔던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 함께 또 병행되는 어, 그러한 말씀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때 우리가 징조를 보면, 자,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이 징조를요, 우리가 징조라는 것을 그냥 단순히 징조 이렇게 한 면으로 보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징조를 구분해야 돼요. 왜냐면은 일반적인 징조가 있고, 예를 들어 일반적인 징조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일어나는 징조들이거든요. 마지막 때 징조들. 그러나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일어나는 징조가 또 따로 있어요. 그거는 특별 징조예요. 다니엘의 칠십 일에 의해서 일어나는 특별 징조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사실은 마지막은 이 마지막 때 다니엘의 칠십 일에 의해서 어, 일어나는 이스라엘의 마지막에 특별 징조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특별 징조에 집중하기보다는 일반적인 징조에 많이 집중해서 마지막 때로 혼돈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것을 좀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 일반 징조가 있죠. 일반 징조. 자, 일반 징조의, 어, 일반 징조의 특징이 뭐냐면은 세계적으로 사건이 일어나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세계적 사건, 세계적 사건이에요. 그리고 이 사건은 계속해서 한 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요. 계속 반복적으로 같은 사건, 같은 성격의 사건이 계속 반복적으로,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계속 이 사건들은 강력해진다. 또한 이 사건들은 횟수가 계속 많아진다. 이게 일반 징조의 특징입니다. 그것들이 뭐가 있냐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전쟁, 또 기근, 또 전염병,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 뭐 또 지진, 또 쓰나미, 테러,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사건들은 전 세계적인 사건이잖아요. 그리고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리고 갈수록 이 사건들이 강력해지고 횟수는 예전보다 더 많이 일어나죠. 뒤로 갈수록 사건들이 지진도 전염병도 이런 뭐 기근도 이런 것도 계속 많아지잖아요. 이게 일반 징조예요. 근데 이 일반 징조를 이렇게, 이렇게 세계적인 일반 징조로 구분하지 않고 이걸 요한계시록의 인, 이제 이게 요한계시록의 인의 사건인데 이러한 것들을 요한계시록의 인이 칠 년 안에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기근, 지진, 전염병 나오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그 칠 년 안에 나온다고 다 그리 밀어넣으면은 마지막 때 징조에 대해서 구분을 우리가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이미 이러한 사건들은, 이내 이러한 사건들은 벌써 시작했어요. 적어도 에이디 구십오 년 이후 어느 시간부터 사도 요한께서 계시록을 받으신 그 이후 어느 시간부터 이러한 사건들은 계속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게 세상에 일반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일반 징조다. 이거는 계속 앞으로도 반복될 것이죠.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특별 징조예요. 특별 징조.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의 칠십일 회와 관련해서 일어난 특별 징조인데, 특별 징조는 전 세계가 대상이 아니라 오직 이스라엘과만 관련돼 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회복과 관련이 돼 있어요. 오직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회복. 그러면 이런 사건들은 반복이 아니라 단 일회적, 일회적 사건입니다. 단 일회적 사건. 한 번 일어난 사건이에요. 단 일회적 사건. 이스라엘과 관련돼 있다. 일회적 사건이다. 근데 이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게 영적 회복 또 육적 회복을 포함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전 세계적인 사건, 그 다음에, 어, 이스라엘 대상으로 하는 특별징조, 전 세계적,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일반 징조, 이스라엘과만 관련해서 단 일회적으로 일어나는 특별 징조. 자, 이렇게 우리가 봐서 마지막 때를 구별을 해야 우리는 마지막 때 분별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사건들은 계속 일어나는 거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이건 오딘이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팔 절에 뭐예요? 재난이라는 거, 재난.
재난, 오딘이 여인의 해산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죠. 말세의 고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고통은 계속해서 우리 현 시대에서도 이런 징조들이 계속 일어나서 마지막 때로 갈수록 이러한 것들이 더 증가되어지는 이러한 시대에 더 강력해지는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가 하면, 특별 징조로 이스라엘 이런 사건들이 단 이례적인 사건들이 벌써 일어난 것도 있고 이제 앞으로 일어날 사건도 있고 이러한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러한 것을 구분할 때 어디서 갈라지느냐, 무천년주의냐 전천년주의냐, 여기에서 이게 또 갈라지는 거예요. 전천년주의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이스라엘의 특별 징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어, 중요한 것이죠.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요, 이스라엘의 영적 회복과 육적 회복을 봐야 돼요. 자, 이스라엘의 자, 일단 육적 회복을 보겠습니다. 육적 회복. 자, 이스라엘의 육적 회복이 어디까지 왔나? A, 어, 에이디, 그러면 여기서 육적 회복이 왜 일어나야 되냐면요. 어, 이스라엘이 어, 다니엘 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게 칠십 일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자, 디도 장군이 와서, 디도, 이스라엘의 나중에 황제로, 아니 로마의 황제로 이제 등극하는 사람이죠. 이 디도가 와서 성읍과 성소를 다 회파했죠. 이걸 다 회파하고 이스라엘을 완전히 예루살렘을 초토화시키고 이스라엘을 어, 전 세계로 흩어버리는 에이디 칠십 년 사건이 있었죠. 에이디 칠십 년 사건. 이 에이디 칠십 년 사건 때 이스라엘은 이 육적으로 전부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주님의 오심을 앞두고 이스라엘의 회복이 주님이 가까이 오신 어떤 기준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잃어버렸던, 어, 무너졌던 이스라엘의 이 회복은 다니엘 구 장 이십육 절의 성취로 에이디 칠십 년에 다 잃어버렸던 성읍과 성소, 이 모든 것을 다시 회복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육적 회복이에요. 그럼 이 육적 회복이 언제 일어났나요? 일단 땅이 회복됐죠. 땅 회복. 자, 땅 회복은 언제예요? 일 차전 후. 일 차전 후에 발, 발포 선언이라고 하죠. 발포 선언. 여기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땅을 회복했어요. 이스라엘이 천구백 년 동안 나라를 잃고 전 세계로 흩어져 살던 이들에게 일 차전에 이후 일 차전을 마치고 발포 선언을 해서 팔레스타인 땅 전체가 아닌 일부를, 전체가 아닌 일부를 그래도 이스라엘 땅으로, 어, 회복이 되어지는, 아직 나라가 세워지지 않았지만, 어, 이게 지금 천구백십칠 년이에요. 이때 나라는 세우지 않았지만 땅을 일단 회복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에이디 칠십 년에 이때 전 세계로 흩어지고 이 이스라엘이 흩어진 이 땅에, 빈 땅에, 그 빈 땅을 그냥 둘까요? 그래서 여러 나라들이 계속해서 점령을 했었죠. 그리고 점령을 했던 그 땅, 그래서 당시에 그 땅에는 이제, 어, 그 어, 에이디 육백삼십이 년인가요? 그때 이슬람이 이제 점령을 하게 되죠. 그 이후로 천년 가까이 이슬람의 영토가 되었던 그 땅, 그 팔레스타인, 그 땅을 이제 이스라엘이 조금씩 회복하는, 땅을 회복하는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땅을 회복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나라를 회복했어요. 나라 회복. 이건, 이거는 이 차전. 자, 이 차전 후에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자, 십사일에 이사야 육십육 장 어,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어, 이 하루아침에 이 나라가 하루아침에, 어, 태어나게 된 거죠. 이사야 육십육 장 팔 절에 보면 어떻게 나라가 하루아침에 생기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순간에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이스라엘 나라가 하루아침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때에 이들이 비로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이제, 어, 건국을 하게 된 것이죠. 이게 뭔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무화과. 자, 무화과 나무의 회복입니다. 무화과 나무 회복. 자, 무화과 나무가 이스라엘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 말씀하시고 이 무화과가 회복되면은 인자가 가까이 온 줄 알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말-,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정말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삼십일 절까지 이십구 절, 삼십일 절, 자, 이런 데 있는데 말씀까지 주님께서 다 마치셨어요. 다 마치시고 마지막 주님 재림까지, 주님 재림까지, 어, 이 마지막 때 징조의 시작부터, 징조 시작부터 미혹을 조심해라, 전쟁이 있다, 기근이 있다, 이런 시작부터 주님 재림까지 말씀하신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 어, 일 절에서부터 자, 삼 절, 삼 절 그쯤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예요. 그날 환난 후에 이십구 절부터 시작해서 이때까지예요. 그리고 쭉 무화과 나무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삼, 이, 이십사, 이십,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입니다. 여기에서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자, 이 세대 여기다 할까요? 밑에 좀 기록할 게 있긴 한데, 자, 여기다 하겠습니다. 자, 이 세대가, 제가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라는 말씀은 제가 자주 영상을 따로 올린 부분도 있습니다. 자, 이 세대가, 이 세대가 다 지나기 전에, 그러면 이 세대가 어떤 세대냐면 이스라엘이, 어, 회복된 천구백사십팔 년, 자, 요때에 태어난 세대들이에요. 사십팔 년에 응애하고 태어난 세대, 그 아이들이 세대가 다 지나기 전에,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이 일이 뭐냐면 징조의 시작부터 말씀해드렸던 예수님의 재림까지 이 일이에요. 이 일. 이 일이 다, 어, 이루리라 그랬어요. 이루리라. 그러면 어, 이 세대가 천구백사십팔 년 이때로부터 이 시대가, 이 세대가 몇 년이나를 딸 때에 저는 말씀을 드렸지만, 자, 천구백사십팔 년, 사십팔 년 저는 이 세대를 백이십 년으로 본다 했어요. 저는 제가 보는 시각은 백이십 년으로 본다 했어요. 근거는 창세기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세대가 그때에, 어, 그들의 연수는 백이십 년이 되리라. 그 백이십 년에 대한 해석에 대해서 이 해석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당시에 홍수 심판 이전의 사람들에게 노아가 회개를 선포한 기간이다. 백이십 년. 그건 뭐냐면 그 당시 사람들에게 회개 기간을 백이십 년 줬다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해석을 지지해요. 그 해석을 따라요. 그렇게 볼 때 마지막 때 우리 주님 재림하시기 바로 직전에, 직전에 오, 오시기 전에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홍수 이전에 그들에게 주었던 기간만큼 백이십 년의 회개 기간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런 뜻에서 저는 이 백이십 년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 년이 맞다면 이라는 if, 가정을 해서, 가정을 해서 주님 오실 때를 예측했을 때에 이천육십팔 년으로 저는 본다는 거죠. 그러나 제가 이것을 딱 정하는 건 아니라 그랬어요. 백이십 년이 맞다면, 제가 해석하는 것이 맞다면 이때쯤이 아닐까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런 시각도 있죠. 자, 이천십칠 년 예루살렘이 수도 선언을 했죠. 예루살렘 수도, 트럼프가 예루살렘 수도 선언을 하고 그때로부터 희년이 지나고 나면 이천육십칠 년이에요. 이때 주님이 재림하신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그래서 주님께서 이 나라의 회복이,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마지막 때 특별 징조입니다. 이 특별 징조예요. 마지막 때 이스라엘과만 관련된 굉장히 특별한 징조인데 이것을 볼 때 주님 오실 날이 얼마큼 가까웠는지 우리는 대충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을 무천년주의를 지지하는 사람들, 아니 무천년주의라기보다는 그, 어, 대체신학을, 대체신학, 무천, 뭐, 마찬가지죠. 대체신학을 버리지 못하시는 분들은 자, 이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천년왕국도 인정하지 않고 물론 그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를 봤을 때에 이만큼 이스라엘이 나라가 회복된 것은 육적 회복은 이, 이것은 어, 특별 징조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마지막 때 징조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라가 회복된 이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 회복이에요. 자, 이때 다니엘 구 장 이십육 절 디도가 와서 성읍과 성소를 회파했어요. 그러니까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고 이스라엘이 완전히 초토화되고 세계를 흩어지면서 나라를 잃었잖아요. 땅을 잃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성읍과 성소, 이게 뭐예요? 성전이에요. 이제 이스라엘에게 회복될 마지막 육적 회복은 성전입니다. 성전 회복입니다. 이 성전 회복이 이제 이루어지면, 이루어지면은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정말 가까운 건데, 이 성전 회복은 다니엘 구 장 자, 이십칠 절 칠십 일에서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에 이것의 성취로 칠 년 조약이 칠 년 조약이 협정이 이게 맺어지고 나면 그때 성전이 세워져요. 이게 바로 제삼 성전입니다. 삼성전. 칠 년 조약. 그래서 특별징조 가운데는 이 칠 년 조약과 제삼 성전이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죠. 그래서 좀 넓은 의미로 봤을 때에 이스라엘 땅 회복, 나라 회복, 성전 회복. 이제 요건, 이건 성취가 됐고, 이제 이것이 지금 남아있는 것이죠. 제삼 성전. 제삼 성전이 회복이 되고 나면 이제 주님께서 오실 날이 정말 이 삼성전 회복이 되면 칠 년 남는 거예요. 칠 년. 주님 지상 재림이 칠 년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전 회복을 하고 나면 어, 이 진정한 어, 이스라엘의 육적 회복이 이제 일어난 것이죠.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이스라엘의 육적 회복뿐만 아니라 영적 회복이 돼야 되는 거죠. 영적. 자, 이스라엘의 영적 회복. 자, 영적 회복이 일어나야 돼요. 그럼 이 영적 회복은 어떤 거냐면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것이 성취되어야 영적 회복이 일어나요. 어, 이 칠십 일을 바르게 해석을 하지 않는 분들은 이십사 절에 이미 다 일어난 사건이라고 하지만 결코 이건 일어난 사건이 아니에요. 아직 일어나야 할 사건이에요. 앞으로 일어날 사건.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스라엘이 영적 회복이 되려면은 이제 이스라엘이 민족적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돼. 민족적. 그러니까 민족적 돌이킴이 있어야 돼. 돌이킴. 그래서 이 민족적 돌이킴, 개인적 돌이킴이 아니라 지금은 개인적 돌이킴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메시아닉 주들이 돌아오고 있잖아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돌이킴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 돌이킴을 말하는 게 아니라 민족적 돌이킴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이, 이 지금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아, 지금은 예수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들도 뭐 어떤 분은 육십 퍼센트, 이스라엘 민족의 육십 퍼센트라고 하고 하는데 정말 그거는 믿기가 어려울 정도인 것 같은데 사실은 잘 모르겠지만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지금 부패한, 영적으로 부패한 그러한 때라는 거죠. 그럼 이들이 언제에 이 민족적 돌이킴이냐? 후 삼 점 오 년이에요. 자, 후 삼 점 오 년 언약이 파기되면서 이들은 민족적 돌이킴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의 진정한 회복은 후 삼 점 오 년부터 이들이, 어, 그 민족적 돌이킴이 있고 우리 주님이 오셔서 지상재림하고 오셔서 나팔절을 이루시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절기인 어, 대속, 아, 속죄, 속죄를 통해 이스라엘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절기 초막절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주님이 오셔서 대속, 속죄일에, 속죄일에 이들을 죄를 사하고 나면 어떤 회복이 일어나느냐? 첫 번째, 첫 번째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에서 허물이 그치며 그래요. 허물이 그치며.
이스라엘의 허물이 그치는 거예요. 전 세계 사람들의 허물이 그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여기 허물들을 전부 다 전 세계 사람들의 허물로 생각해서 천년왕국엔 죄가 없다 이러는데 그거 잘못된 해석입니다. 허물이 그친다는 거. 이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허물에, 이 허물에 해당하는 이 헬라어가 페시아예요. 페시아. 이 페시아인데 이 페시아는요, 어, 그 하나님 앞에 이 이스라엘 민족이 반역한다는 거예요. 반역. 요 반역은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또, 어, 그 도덕적으로 하나님 앞에 계속 반역을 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지금 하나님 반역을 하고 있잖아요. 어? 이스라엘의 허물, 이런 반역의 허물이 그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죄가 끝나며, 죄가 끝나요. 그럼 여기서 죄는 지금, 어, 이제 하타트라고 하는 건데, 헬라 하타트. 이 하타트는요, 습관적인 죄를 말합니다. 습관적 죄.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들이 또 죄를 짓고 회개하고, 또 죄를 짓고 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또 부르짖고 또 회개하고, 이렇게 습관적으로 계속 죄를 지어요. 이스라엘의 죄가 가장 큰 죄가 뭔가요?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예요. 그러한 모든 죄들이 끝나요. 지금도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고 기독교인을 얼마나 증오합니까? 유대인들이. 이렇게 하는 이들의 죄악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뭔가요? 세 번째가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히 속한다는 거예요. 자, 이 죄악이란 단어도 아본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아본이란 헬라가 사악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이러한 백성이냐고요. 그래서 자, 요 세 가지는요. 요 세 가지는 이스라엘의 이스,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 이스라엘의 민족의 회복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뒤에 나오는 거, 자, 이 뒤에 나오는 거 좀 칸이 오늘 좀 이쪽으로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네 번째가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그 다음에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그 다음에 다섯, 어, 여섯 번째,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자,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자, 요 말씀은, 요거, 요 세 개는요, 요 세 개는 이스라엘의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예루살렘 성전 회복이에요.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 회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은 세 개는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되는 거, 그 다음에 밑에 세 개는 이스라엘 성과 예루살렘 성전과 성소가 회복되어지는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지금 다음 시간에, 요 다음에, 어, 따로 다뤄야 될 중요한 부분이라서 여기서는 지금 요것은 예루살렘 성과 성전 회복에 관한 말씀이고, 요 세 가지가 이스라엘의 영적 회복이라는 거예요. 영적 회복, 영적 회복, 영적 회복. 그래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은 천년왕국에 가서 이스라엘, 어, 메시아 왕국 가서 그들은 비로소 영적 회복이 되고, 그러나 영적 회복의 시작은 어디예요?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 성취로, 아니 이십칠 절의 성취로 칠 년 조약이 맺어지면서 후 삼 점 오 년부터 서서히 이들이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오셔서 속죄일에 이들이 죄사함 받고 영적으로 회복되는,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이 땅에서도 세계 중심이지만 이제 천년왕국에 가면 이들이 영적 회복까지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천년왕국의 모든 세계는 정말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이스라엘이 주가 되는 민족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중심으로 천년의 시간표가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땅에서도 이스라엘의 시간표를 우리가 보지만 천년왕국 가서도 천년왕국 가서도 이스라엘은 세계의 중심의 시간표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마지막 때에 이렇게 이스라엘에 우리가 징조를 구분할 때 이 특별 징조 가운데서 성취된 것, 아직 성취되지 않은 것. 자, 요것이 성취되면 주님이 지상에 재림하실 것이고, 요거 성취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회복을 통해서 정말 세상 중심에서는 정말 세상의 배꼽이 되는, 중심이 되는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의 역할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시면 좋아요, 또 응원해 주시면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